오늘은 색깔 또는 다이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평소에도 자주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괴물을 피해서 퍼즐을 푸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맵 외우는 게 힘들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재미있는 부분 있으니 꼭 보세요. 지금은 빨강색입니다. 바로 빨강색으로 문을 열고요. 환기구를 열러 갑니다. 이 게임은 맵을 잘 외워야 해요. 괴물이 있어서 못 가는 중. 화면이 이상해지면 괴물이 가까이 있다는 뜻. 갑자기 화면이 돌아왔으니 방금 그 괴물을 사람이었나봐요. 여기 이곳을 잘 외워야 해요. 일단 주황색을 얻으러 갑니다. 점프맵이지만 쉬워서 빨리 갑시다. 도착해서 주황 획득, 붓도 획득. 나가자마자 괴물이 있네요. 하지만 바로 앞에 주황벽이 있어서 생존. 이 게임은 길 외우기가 힘들어서 이 영상 보고서 외우세요. 하지만 주황에서 길을 잘못 들었어요. 나중에 쇼츠로 주황색 문으로 빨리 가는 영상을 찍을게요. 길을 진짜 잘못 들었어요. 그러니 여기는 배속. 이쪽으로 갈 수도 있지만 너무 복잡해요. 길 잘못 들어서 고생은. 가면서 붓도 양이. 계단 보고 반대로 가기. 저는 길을 외울 때 계단 보고 외워요. 그래서 머릿속 지도는 계단에서부터 시작해요. 조금 있으면 도착. 사실 여기도 외우기 시적 지점. 주황 여기. 노랑을 먹습니다. 길은 잘 따라오세요. 이곳을 지나서 저기 보이시죠? 노랑문을 열어요. 여기 진짜 복잡해요.
여기요.
여기는 없었을 때가 더 좋았어요.
하지요.
하지만 열심히 갑시다. 여기 길도 따라오면 돼요. 이 부분 3번 연속으로 떨어진 적이 있어서 쭉쭉 갑니다.
사실
여기는 너무 길어요.
드디어 연두. 연두 어딘지 기억하시나요? 아직까지도 기억한다면 천재일지도? 여기 톱 보이시죠? 나중에 톱 들고 와야 해요. 여기도 외우기. 1단 갑시다. 이번에는 잘 들었네요. 저는 이쪽으로 가는 것을 선호하는 편. 여기 기억하시죠? 주황문 열었던 곳. 벌써 엄청 전 같은 이 기분은. 주황에서 오른쪽, 그쪽이 바로 연두문. 아, 녹색이넹. 여기 기억 도보라 여기 넣어야 해요. 1단 청록색 획득. 이 색 기억하시나요? 주황 얻으러 갈 때 있었던 거기. 기억하시죠? 다시 돌아갑니다. 하지만 괴물을 만나? 이제 슬슬 지겨우시죠? 그럴 것 같아서 배속합니다. 괴물, 사람이 할 수 있게 하는 기능 진짜 없어지면 좋겠어요. 한 번씩 세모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부터 저격하거나 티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서 계속 서 있는 사람도 봤어요. 그리고 일부러 숨어 있으면 옆에서 대기 타는 그런 사람. 진짜 싫어요. 일단 많이 왔네요. 괴물이 앞에서 있네요. 이번 괴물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다시 오셨나요? 여기가 빨강문 있었던 곳. 여기 아니에요. 헷갈렸어요. 조황문 있던 곳으로 다시 가야 해요. 여기에서 오른쪽. 여기 기억하시죠? 바로 넘어갑니다. 점프 점프. 여기에요. 세모 얻기 성공. 그리고 죽음도 다가오는 중. 아고 스포를 했넹.
일단 붓을 먹습니다. 이제 조심해야 합니다. 색깔이 없으니까요. 괴물을 피합니다. 다행히 살았네요. 연두 문 기억하죠? 파랑 획득. 알 편집하기 진짜 힘드네요. 핑크 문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쭉. 여기. 톱 획득. 노랑문 기억하시나요? 열심히 달리는 중.
열심히 중.
도착. 보라 먼저 획득. 보라문을 찾으러 갑니다. 보라문 찾으러 가는 중. 길 까먹어서 오래 걸렸어요. 망치 획득. 갑시다. 조금 있으면 죽음을. 괴물 조금 있으면 만나요. 둥글게 둥글게 중 괴물이랑. 결국 최후는 죽음.